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전지우 할머니 양태선입니다. 지우를 자랑해야지 되는 거예요?
예.
지우는 어렸을 적부터 아주 똘똘하고 똘방똘방하고 아주 착하고 여태 엄마 말 잘 듣고 또 좋아하는 건 아빠를 제일 좋아하더라고요. 뭐든지 지가 1등을 해야지 되는 그런 성격을 갖고 있어서 우리 지우 예쁘지요?
네.
<laughs>
아, 좋습니다. 시작.
안녕하세요. 저는 6학년 5반 전지우입니다. 저희 할머니는 맨날 다정하시고 착하시고 예쁘신 분입니다. 항상 가게를 하시는데 가게도 맛있고 항상 재밌으신 분입니다. 할머니 안녕하세요. 저 지우예요. 이번 기회를 통해 편지를 써봅니다. 할머니 잘 지내시나요? 저는 엄청 건강하게 지내고 있어요. 요즘 점점 날씨가 따뜻해지고 있지만 바람이 많이 부니까 따뜻하게 챙겨 입으세요. 뭉치는 아직도 화를 많이 내나요? 뭉치는 귀엽지만 너무 위험해요. 요즘 가게도 잘 되시나요? 할머니 가게는 너무 맛있어요. 하지만 허리도 아프시다고 하니 조금 쉬시면서 하셨으면 해요. 할머니 건강하세요. 사랑합니다. 할아버지 안녕하세요. 저 지호예요. 요즘 만났을 때 조금 어색해진 기분이에요. 그래서 편지를 준비했습니다. 할아버지 저 벌써 6학년이에요. 할아버지는 특별한 날짜 이외에는 잘 못 만나는 것 같아요. 하지만 할아버지는 항상 저희를 위해서 힘써주시는 게 멋져요. 저번에 제가 배가 아플 때 편의점에서 약을 사다 주셨을 때 정말 감사했어요. 할아버지의 따뜻한 마음 잊지 않을게요. 항상 건강하세요. 사랑합니다. 할머니, 할아버지 잘 지내세요.